네, 금요일 데일리 브리핑에서는 저희 주말 방송 위클리 매거진을 진행하시는 문대원 박사를 모시고 의학과 과학, 교육, 기술, IT 등 이 삶을 변화시키는 가장 핫한 이슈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을 갖고 있는데요. 자, 전화에는 문 박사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이 생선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누십시다. 우리가 식당에서 먹는 다양한 생선, 또 마켓에서 구입하는 생선과 seafood 이 라벨에 붙어 있는 이름이 과연 맞는 것인가?
네,
이게 지금 이제 오늘의 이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지금 알고 보면은 이 내용들이 이 지금 생선 사기로 지칭이 돼서 아주 글로벌 차원에서 아주 심각한 문제로 지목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우리가 이 즐겨 먹는 생선들이 모든 생선들이 거의가 다 가짜다 이런 지적이 나오는데 이게 어떤 내용입니까?
네, 물론 뭐 100%라는 얘기는 아니겠지만 이런 생선 사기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이 글로벌 차원의 큰 문제라고 하고요.
네.
빈번히 일어난답니다.
어, 어,
저희 옛날에 저도 한국 갔을 때 한번 기억이 나는데 한국의 그 활어, 광어 같은 거 먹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럴 때 뭐 눈이 한쪽에 있는 게 진짜다, 뭐 양쪽에 있는 게 진짜다 그런 얘기도 있었었는데
광어, 도다리 뭐 이렇게 다르다 그러죠. 네.
네네. 근데 이번에 Guardian Seascape라는 단체에서 내놓은 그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네.
이 사람들은 44개 연구 결과를 분석해 봤더니 정말 놀라운 결과가 많습니다. 이 연구는 30개 국가에 걸쳐서 수많은 식당과 어업 산업계 또 슈퍼마켓에서 파는 이런 9,000개가 넘는 샘플을 분석을 했는데요.
아하. 음.
봤더니 36%가 이 생선하고 이름하고 틀린 거였습니다.
아.
와우.
그래서 이런 seafood를 둘러싼 사기가 이 글로벌 스케일이라고 말했고요.
어허.
우리가 요새 기술이 발달해서 뭐 살인 사건도 그렇고 사람을 찾아내는 데도 그렇고 DNA 분석을 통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 최신식 DNA 분석을 통해 가지고 이 생선도 조사를 한 겁니다.
음. 아.
그래가지고 어부들이나 슈퍼마켓 가장 인기 있는 생선 중에 하나가 흔히 들어보신 그 도미라고 부르는 red snapper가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Snapper. Snapper 중에 40%가 다 가짜라는 겁니다.
오, 네.
아.
네, 이 샘플들은 뭐 글로벌 차원입니다. 캐나다, 미국, 영국, 싱가포르, 호주, 뉴질랜드에서 모은 샘플들인데요.
어허.
근데 이 중에서도 그 가짜 비율이 가장 높았던 국가가 55%로 영국하고 캐나다였고요.
어허.
미국도 30%가 가짜였는데, 근데 이렇게 가짜를 붙이는 방법도 몇 가지가 있는데요.
음.
첫 번째는 뭐 이 사람들은 그래도 같은 생선 가족들 안에서 다른 종류, 이 다른 species로 둔갑하는 방법이 하나인데, 이런 예로 독일에서 이 king scallop, 이 가위바시라고 부르는 king scallop 레벨 중에 48%가 이 정말로 인기 있는 종류가 아니고 인기가 한참 떨어지는 Japanese scallop으로 둔갑을 했고요.
음,
이태리에서는 여기서 상어 고기, 상어 필레가 레벨이 좋아하나 봐요. 이 130개 중 45%가 가격이 낮고 인기가 없는 대체 상어로 갈아치웠고요.
음,
또 다른 방법, 대체하는 방법 중에서는 막 이거저거 넣다 보니까 어떤 데는 이 멸종 위기에 가 있는 그런 생선까지도 그 안에 들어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그리고 진짜 놀라운 것은 이 생선도 이제 생선 whole fish도 있지만 가공식품들이 많지 않습니까?
음,
그 싱가포르의 생선 마켓에서 팔리는 그 새우로 만든 그 어묵 같은 그 prawn balls라고 부르죠.
음.
그거를 분석해 봤더니 그 안에는 새우는 전혀 포함되지 않고 오히려 돼지고기로 만들어졌다고 나온 것입니다.
어.
아, 그래요?
네.
네네.
그러면은 이런 생선 사기는 왜 이렇게 일어나는 건가요?
그 왜냐고 뭐 한 가지 답은 없겠습니다만 그 중에서 가장 큰 거는 아무래도 그 돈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이 문제는 사실 알고 보면 오랜 역사를 가지고 말씀드린 대로 뭐 특정 국가가 아니고 전 글로벌 차원이고요.
네.
이 고질적인 문제라고 하는데 이 아무래도 seafood가 요새는 뭐 인기가 많이 올라졌죠. 전 세계적으로 건강에도 좋다 그래가지고 모든 seafood가 요새 가장 거래가 많이 되는 무역 아이템이라 그러는데, 그런데 여기서 이 생선을 거둬들이는 과정이 굉장히 복잡하고 그리고 여러 층으로 나눠져 있답니다.
네.
이 공급망이.
음.
그래가지고 중간중간에 이 마음만 먹으면 의도적으로 변칙적인 방법이나 수법들을 동원해서 이걸 바꾸기가 너무나 쉽다는 거죠.
음,
간단히 그 어부들이 바다에 나가서 생선을 잡아서 그 잡히는 순간부터 시작해서 그 뒤로 이어지는 여러 가지 레벨의 그 수송 과정이 있는데 그 안에서도 배 안에서 가공이 막 일어나면서 의도적인 mislabeling이 그때 일어나는 것이고요.
음,
가짜 이름이 붙어버리는 것인데
네.
어,
말씀드린 대로 그 결과는 그 이익금이, 순이익금이 몇 배가 높아진다는 겁니다.
어,
이 공급 체인망 안에서 가짜 이름을 붙이기가 너무나 쉽고 기회가 많다 보니까 결국은 뭐 고가로 나가는 생선을 아주 싼 생선으로 대체해가지고 그 돈을 이제 몇 배로 불리는 건데, 하다못해 양식장에서 나온 생선을 자연산이라고 바꿔서 내놓는
음.
음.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뭐, 그런 거 많다 그러죠.
많죠.
네, 네.
네, 이 글로벌 차원의 이런 문제가 꼭 피시 생선뿐만 아니라 그 뭐 랍스터 같은 그런 그 crustacean 갑각류라 그러죠. 또 조개 같은 shellfish 이런 것 다 포함돼 가지고요.
네네. 네.
다시 말해서 이 분석해 본 사람들이 이렇게 보면 쭉 이 모든 잘못된 mislabeling 된 게 간단한 인간 실수보다는 의도적인 사기 행위가 역력했다는 이런 걸 뒷받침하는 그 결과들이 줄줄이 나와 있다는 것입니다.
어, 어. 우리가 그러니까 이제 한국의 노량진 수산시장이나 가면은 이렇게 뭐 이건 자연산입니다, 이건 양식입니다, 뭐 이렇게 써붙이고 지금 자, 이 골라서 우리가 이제 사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가서나 믿을 만한 거지 이게 이런 얘기도 좀 들렸었어요. 여기 뭐 저 횟집 하시는 분들은 좀 기분이 나쁘시겠지만은 여기 뭐 웬만한 저 제대로 된 그 일식집에 가서 정말 아, 내가 원하는 무슨 생선을 시켰을 때 그게 그 생선일 경우가 맞을 경우가 별로 그렇게 흔치 않다. 뭐 이런 얘기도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 얘기들이 예전에도 몇 번 있었어요.
네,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요즘에도 그러니까 공공연하게 일어나고 있는 그런 현상이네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근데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 식당 하시는 분들도 우리처럼 피해자일 경우도 많습니다.
아하, 그렇겠네요.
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게 식당에서 일어나는 일인데, 그래서 유럽 식당들을 조사를 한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아, 아. 어, 어,
이것도 23개 국가에 걸쳐서 180개가 넘는 식당을 이 과학자들이 100명이 넘는 사람들이 그 샘플을 수집해가지고 이 샘플과 또 그 메뉴에 나와 있는 이름, 날짜, 가격, 식당 이름, 주소까지 모두 실험실을 보내서 DNA 검사를 철저히 해보니까 이 중에서 3개 중 하나는 거의 3분의 1이 가짜였다는 거예요.
어, 어,
음음.
어,
그러면서 이것도 가짜 비율이 가장 높은 것은 스페인, 아이슬란드, 핀란드, 독일 이런 데는 40에서 50% 거의 절반이었고요. 또 가장 빈번하게 일어나는 종류, 생선 종류는 dusky grouper라는 게 있고요.
어,
또 butterfish, perch, yellow tuna 등이었는데 결론적으로 customer들 중 절반, 50%는 그들이 구입한 것을 먹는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죠.
어, 어,
음음.
어,
한 예로 이 시카고 스시 식당, 진짜 스시 얘기가 나와 있는데요.
네,
도미 스시 14개를 분석해 보니까 그중에 진짜 도미는 하나도 없었고요.
허,
어.
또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일본 스시 식당에서 가장 인기 있는 건 단연코 tuna일 텐데, 이 토로 tuna.
음, 음, 음,
그 일부 식당에서는 tuna 대신 가격이 한층 더 싼 그 에스콜라라는 종류가 있답니다. 에스콜라 종류는 굉장히 비슷한데
음,
네.
입에 닿는 촉감도 이 생선은 그 안에 왁스 함유량이 높아가지고 우리의 그 설사나 복통을 일으킬 확률도 있다고 하고요.
그건 곤란하네.
심지어 예, tuna 통조림 있지 않습니까? Tuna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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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통조림. 이것도 분석해 보니까 그 통조림 안에 30%가 다른 종류 생선이라는 것이 정말 놀랍습니다.
뭐, 그런 얘기 들어봤었어요. 네,
와.
네.
네, 네.
제가 먹었던 참치나 참치 통조림이 참치가 아닐 확률이 <laughs> 30% 이상이겠네요.
그 tuna가 종류도 수십 가지, 수백
그러게요.
아,
가지더라고요.
네,
네.
네, 네,
많죠.
그러니 우리가 모르죠.
네.
그러면은 이런 가짜 생선으로 인해서 마지막에 피해를 보는 거는 우리 소비자 아니겠어요?
어차피 먹는 사람이죠.
결국 우리죠, 뭐.
그러니까요. 네, 아, 너무 슬픕니다.
네, 이게 가짜 많은 경우 아예 다른 종류 생선을 먹고 우리 잘 먹었다 그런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이런 점 생선들은 정말 가격이 아주 나쁜 저렴한 것으로 대체되는 것인데 그런 생선 중에 이 shark catfish라는 게 있고요.
네. 네.
Pangasius라는 생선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생선들은 지금 우리가 사람들이 많이 먹는 그 대구라고 부르는 cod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Codfish. 그리고 가자미 같이 생긴 swordfish 이런 그 소위 말하는 white fish하고 그 맛이나 혀에 닿는 촉감이 비슷하답니다.
어, 어, 어,
음.
그래가지고 이런 두 가지 생선은 아예 베트남하고 캄보디아에서 널리 양식돼가지고 아주 이렇게 나쁜 의도로 이제 양식이 되고 팔리는 거죠.
음, 음,
음음.
말씀드린 대로 아까 그 싱가포르에서 그 새우 그 어묵 같은 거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었다는데 진짜 단순히 돼지고기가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돼지고기 DNA가 나왔습니다.
음.
아, 네.
근데 이런 데는 중국이 빠질 리 없죠.
아,
중국도 생선을 가공해서 만든 제품 153개 중 58% 안에 이 다른 종류, 그중에서도 그 복어 있지 않습니까? 복어가 대체로 사용되었고, 이러면서 우리 건강에도 영향을 많이 줍니다.
음음.
말씀드린 대로 그 복통과 소화기 이제 문제를 일으키기도 하지만 또 어떤 생선 안에는 기생충이 들어있어가지고요.
아,
그것도 좋지 않고
기생충이, 아,
네.
또 우리가 생선을 먹어서 영양가 차원에 많이 얻고자 하는 게 오메가3 그 생선 오일인데 그런 것도 한층 낮으면서 영양가 차원에서도 우리가 먹어도 별로 그 베네핏이 낮아지는 그런 결과도 가져오는 것이죠.
네네. 등푸른 생선. 어, 어, 어.
네. 게맛살에는 게살이 들어있지 않다라는 건 우리가 통념적으로 많이 알고 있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근데 그걸 알고 먹는 거, 네.
그래서 게 맛살이지 않습니까?
네,
그걸 알고 먹는 거랑 모르고 속아서 먹는 거랑은 하늘과 땅 차이 아니겠습니까?
기분이 다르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믿을 만한 생선 꼭 진짜를 먹는다 그러면은 꽁치나 그저 고등어나 잡아 먹어야 돼요. <laughs>
네.
<laughs> 그러게요.
네. 근데 이제 문제는 말이에요. 이런 점들이 앞으로 좀 확률이 좀 적어질 그러한 감소할 확률은 전혀 보이지가 않는다는 얘기라면서요.
네. 보이지가 않습니다. 이 오시아나라는 그룹이 지난 2016년에 자체 내 조사도 했고 또 더 나아가서 55개 국가에 걸쳐 또 광범위한 연구 결과를 분석했는데 이때도 잘못된 labeling이 그때 당시 30에서 40% 선을 기록했거든요.
아하. 어. 네. 아하.
그런데 이 같은 그룹에서 지난 2019년에 또다시 캐나다에 가서 6개 도시에 걸쳐 수많은 식당하고 도매업체를 샘플을 조사했는데 그중에 47%가 잘못된 가짜 레이블을 붙이고 있었습니다.
음. 음. 네, 네.
근데 이렇게 변하지 않는 이유, 또 앞으로도 이게 뭐 감소될 추세가 보이지 않는 이유는 앞에 말씀드린 대로 이 저렴한 생선을 비싼 것으로 둔갑시켜가지고 그 차익, 그 수익이 엄청나게 좋기 때문에 이거는 이런 이유 때문에 뭐 어느 특정 나라를 정해놓고 그런 게 전 글로벌 차원인 게 이런 경제적인 이유인데 여기 참 재밌는 그 텀이 있습니다.
그렇겠죠. 음. 네, 네. 음.
우리가 흔히 그 불법 돈 할 때 돈 세탁이라는 단어를 쓰지 않습니까?
네.
이런 것도 여기서 이 생선 세탁이라고 그래가지고 fish laundering이라고 이렇게 번 돈을 또 세탁하는 모양입니다. 불법으로 잡아들이고 이렇게 불법으로 잡아들이는 생선이 매년 800만 톤에서 1,400만 톤이라고 하는데
아, 아, oh my
와.
이걸 비유를 해봤는데 마치 매년 1,500만에서 2천만 톤의 무게의 소를 잃어버리는 것이나 마찬가지라고 하네요.
God. 아, 네.
이렇게 생선 세탁에 연관되는 이 존재는 이 아무래도 불법 어업이라든지 또 리포트를 제대로 안 하는 거, 규율에 어긋나는 행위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얽혀져 가지고 하는데 이런 배들은 몰래 아주 먼 바다, 원양 그런 데 나가서 이 가짜 외국 국기를 붙이고 어업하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데
그렇겠죠. 음, 음, 음,
아.
음,
그러면서 이 잡은 생선을 배 안에서 다 자기들 마음대로 가공하고 이름 붙이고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이런 체포되는 확률도 아주 낮다 그러고요.
예.
이 모니터링이라든지 투명성이 낮은 이유로 성행을 하는데 이런 모든 게 이런 액수가 이 1년에 500억 달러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음, 음. 허, 네.
그러면서 이 전 세계 어업 산업 전체에 엄청난 경제적인 피해를 주고 있는 것이죠.
네.
음.
아니, 뭐, 가짜도 좋으니까 값만 좀 싸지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러게요.
네?
네.
아, 이건 가짜입니다. 이거는 뭐 가짜, 이 마구로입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아예 값을 확 내려주면은 뭐 싼 값이라도 먹을 수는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근데 그렇지가 않으니까 이건 완전히 사기를 당하는 거죠.
근데
아니면 값을 더 많이 받더라도 제대로 된
그러게요.
진짜를 주든지.
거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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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러게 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오늘은 위클리 매거진을 진행하시는 문대원 박사와 함께했습니다.